일단 뜯어볼게요. 신상을 제가 먼저 주문을 해버리는 바람에 신상 몇 개를 다른 물건으로 대체해서 보내주셨다는 사장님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laughs> 이야! 비닐 그리고 짜잔! 짜잔! 꽃방구 물품, 서포터즈 물품 언박싱입니다. 제가 서포터즈가 떨어진지 알고 그날 바로 신상들을 주문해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laughs> 와, 물품 엄청 많다. 와, 잔뜩이에요. 헉, 잔뜩 있어요. 잔뜩, 잔뜩 갖고 있는 것들도 있네요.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전 발표가 너무 늦어가지고 떨어진 줄 알고 저녁에 주문했는데 발표를 거의 열두 시 가까이 돼서 하셨나 보더라고요. 꽃방구는 한 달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총 네 번 노출을 하는 조건으로 물품을 받았습니다. 하나하나 다 뜯어볼게요. 이거는 스티커팩, 스티커팩 이미 갖고 있죠? <laughs> 떡메모지 스티커팩. 이 스티커팩들도 갖고 있죠? 스티커팩. 떡메모지가 쉬우니까 떡메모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헉! 주변에 나눠줘도 된대요. 제가 좋아하는데 육백 팔로우 이벤트 때 나눔해드려야겠네요. 와, 예쁜 엽서에다가 편지를 한 번 더 써주셨어요. 떡메모지부터 보겠습니다.
오십 매인 것 같죠? 예, fresh. 좋아요. 또 이런 식으로 된 게 Keep going, Keep going. 엄청 예쁘다. 그리고 양도 너무 많지 않아서 가성비가 좋아요. 짜잔! 하늘에 한가득 별이 있어요. 꽃방구는 감성 스티커랑 떡메로 유명한데요. 이엔님이 서포터즈를 계속 초창기부터 해오셨었어서 이엔님 팔로우 되어 있으시면 자주 봤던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다음에 멘트랑 같이 적혀있는 떡메. 초점! 이래라 초점! Just enjoy where you are now. 떡메 예쁘죠? 너무 몽환적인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같아요. 와, 요런 거 하나 딱 붙여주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다. <gasps> 우와, 이런, 이런 부분에 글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갬성 글쓰기. 이것도 역시 넉넉하게. 백 매보다는 좀 작은 것 같고 오십 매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컬러 톤이 차분하게 나왔어요. 바다 물거품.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튤립이네요. 짜잔! 약간 햇빛 눈부신 날에 에버랜드 같군요. <laughs> 그죠? 약간 채도가 좀 낮은 느낌? 어, 이렇게 사진 같은 떡메는 배경으로 활용하고 이렇게 찢어 붙이기가 너무 좋아요. 자, 신상입니다, 여러분. 갈대 떡메. 예쁘죠? 양도 이만큼이나 있어요. 전 이거는 사진으로 있어서 안 샀고요. 제가 산 신상 떡메는 요겁니다. 해리포터 느낌이 나는 눈 내리는 거리. <laughs> 갈대도 예쁘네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컬러감이 훨씬 더 옅어졌어요. 그 다음 또 신상! 코스모스! 코스모스도 이렇게 약간 보정을 여리여리하게 하셔가지고 컬러가 지금 너무 예뻐요.
대박이네요. 코스모스 대박이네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거 그래도 이것도 신상인데 저 아까 보여드렸죠? 이거 또 주셨네요. 이거는 뜯지 않고 갖고 있다가 나눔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동해물과 할 때 나오는 것 같은 장면이 나왔어요, 여러분. 이것 보세요. <laughs> 애국가 시작할 때 일출 장면 아닌가요? <laughs> 이거는 옆으로 되어 있는 메모지네요. 음, 너무 예쁘다. 장엄하네요. 여기다가 새해 다짐, 근하신년 이런 거 써야 될 것 같고, 세로로. 내일부터 다이어트 뭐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리고 비닐은 분리수거를 하고 이렇게 떡 메모지가 요렇게 요렇게 잔뜩잔뜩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장님이 추가로 주신 걸 먼저 볼까봐요. 짠! 하트 스티커 시리즈를 주셨네요. 어? 이거 이번 신상 아니었나? 샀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하트 스티커 시리즈를 주셨어요. 우와. 이번 신상은 이건가 봐요. 이번 신상 하트는 수국! 그리고 주요 잔잔한 풍경 사진, 국화. 이렇게. 총 그러면 하트 시리즈가 여덟 개가 되네요. 어, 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아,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넉넉하게 다섯 장. 모조지라고 하나? 종이 질감이에요. 광택 없이 뜯어봅니다. 짠! 예쁘다. 예쁜데요? 이렇게 시리즈로 두 개, 세 개씩 연달아 붙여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 판 스티커 말고는 거의 다 보내주신 것 같은데? <laughs> 요것도 다섯 장씩 들어있고요. 약간 연보라빛? 짠! 예쁘다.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 짜잔! 이거 너무 예쁘죠? 수국. 스티커 시리즈 중에서 예쁜 풍경만 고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꽃방구는 가격대가 높지 않거든요. 짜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수국. 그 다음에는 야경. 너무 선명한 색채가 아니어서 좀 촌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이 되게 감성적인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톤 다운돼서. 이것도 역시 다섯 장 나이트 시티 까보겠습니다. 꽃방구는 감성 맛집이에요. 도로의 야경, 건물 야경, 길거리 야경. 너무 예쁘다. 이거는 컬러가 다 달라서 다 다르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그 다음 불꽃놀이 firework. 아, 불꽃놀이 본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와, 이런 건 뭔가 신나는 날 <laughs> 뭔가 신나는 날 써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면 화가 난 날? 대폭발 이러면서 <laughs> 써줘야 될 그런 느낌? 다음 갈게요. 짜잔! 바다, 파도 사진입니다. Catch your wave. 파도 사진. 짠! 잔잔하게 달이 비치고 있고 빛나고 있고 파도, 이렇게 초록색으로 부서지는 파도. 그 다음에 꽃. 꽃 사진 예쁜 거 엄청 많아요. 꽃방구는. <laughs> 여러 가지 꽃들이네요. 플라워 가든. 카네이션도 있고 릴리도 있고. 참, 꽃 이름은 사실 잘 몰라요. <laughs> 요것도 잔잔하니 일, 컬러가 다 달라서 핑크 요거 두 개, 요렇게 두 개 두 개씩 써, 써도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 튤립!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튤립. 짜잔! 아, 핑크핑크 너무 예쁘다. 튤립 러버. 사진은 저작권 아마 저작권을 구매하시거나 저작권이 무료인 걸 쓰시거나 아니면 직접 찍으셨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요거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요. 한 달 서포터즈인데 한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되는데도 물품을 아주 넉넉하게 주셨어요. 다음은 스티커 팩입니다. 스티커 팩도 아주 종류가 많죠? 이거는 기존에 있던 베이지톤 팩이고 이거가 신상팩 같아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샀거든요. <laughs> 이미 샀다고 난. 이미 샀다고. <laughs> 다 스-, 이거 뒷대지 빼고 다 스티커예요. 짠! 두 장씩 레터링, 레터링 스티커, 풍경 스티커. 이거가 제목이 그린 무드니까 이렇게 그린 컬러의 사진이 두 장씩. 꽃방구에 가시면 꽃방구 맛보기 팩이라고 만 원짜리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랜덤 팩 같은 건데 맛보기 팩이라서 이런 패키지의 사진은 여러 장 들어있잖아요. 거기는 이런 상품들에 들어있는 것들이 랜덤으로 한 장씩 들어있는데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엄청 많이. 그래서 그 랜, 그 맛보기 팩을 구입하시면 감성템을 어느 정도 장만하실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 또 얘도 신상인 것 같은, 이건 전부 다 스티커네요. 레터링 스티커 요렇게 자국 있고요. 세 장, 네 장, 다섯 장씩 들어있어요. 레터링 스티커인가 봐. 거, 레터링 스티커라서 종류가 적고 다섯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아, 이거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요것도 전 바인더에서 본 것 같고, 요것도 이렇게 장수가 넉넉하면 뭐다? 나눔하기 좋다. <laughs> 그 다음 꽃사진들. 요건 네 장씩 들어있네요. 장미, 수국, 요것도 되게 잘 쓰였어요. 이걸 뭐라고 하지? 뭔가 그 강가에 있는 풀 같은 종류? 이게 아까 그 떡메 사진 제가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사진으로. 이거예요. 떡메랑 색감 비교를 해볼까요? 확실히 더 연하죠? 짠! 이게 더 잔잔하게 나왔어요. 요렇게 꽃사진도 봤고요. 다음 Warm-hearted. 이거 약간 부드러운 분위기의 스티커 사진. 어, 얘도 신상 같아요. 뒷모습?
내 마음은 여전히 따뜻해. 예쁜 색깔의 바다 풍경, 들꽃들 두 장씩 들어있고요. 좋은 날. 헉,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죠? 와우, 이거 와우, 유럽이겠죠? 이거는 스티커 아니고 이게 스티커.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기존에 있던 감성팩인 것 같아요. 한꺼번에 뜯어볼게요. 꽃방구는 가성비, 진짜 가성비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감성 브랜드 중에서도 이거 사진 스티커 퀄리티가 별로 안 좋은 데도 있거든요. 근데 퀄리티도 이만하면 좋고, 그리고 딱 양이나 가격이 저 초창기에, 감성 초창기에 하기가 너무 좋아요. 모닝커피. <laughs> 그다음에 요렇게 약간 더운 나라의 베란다 풍경 같은, 테라스 풍경 같은 거. 장바구니네요. <laughs> 하, 이런 것도, 요런 또 추워가지고 라지에이터 두 개 둔 거 봐. 그러니까 보기에만 예쁘다니까 이런 집이. <laughs> 갑자기 현, 현실 걱정. 아, 저 이 사진 있는데 좋아해요. 이렇게 벽등이 너무 예쁘거든요. 호텔 친구 완전 새하얗고 바닥 나무로 되어 있고. 와, 이거 몬테라스라고 하나요? 이 풀, 꽃, 풀, 풀, 풀잎? 이것도 되게 여름 느낌. 저는 햇살 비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우와, 이건 신혼여행 가서 보던 view 같아요. 꽃방구 이 물품 보고 있어요. 어, 이것도 가지고 있어요. 바다 속이 투명하게 보이는 거. 햇빛 비치는 물. 이것도 너무 귀엽죠? 해바라기. 커피 한 잔 거리에 있는 야외 테이블에서 딱 한 잔 하고. 아, 이것도, 이것도 맛보기 팩에도 들어있었고, 저 이, 이 세트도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커플이 등진 사진. 아, 이거 맞아. 저도 넉넉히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이에요. 모두 사진 스티커입니다.